이 사실은 이 힌두교에 보면요, Akashic Record라는 말이 있습니다. Akashic Record라는 게 인간이 겪었던 모든 이 삶의 경험들, 역사들이 정보로 다 축적이 돼 있는, 우리로 치면 뭐라고 그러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특별한 수련을 하거나 수행을 하거나 혹은 특별한 탤런트를 가졌을 경우에 그 Akashic Record에 접속을 해서 정보를 가져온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오케이. 음.
그러면 이제 무속인들의 경우, 그 신내림을 받았던 사람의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앞에 앉아있는 사람 혹은 그 사람의 이름, 뭐 기타 등등을 보고 그 사람의 축적된 정보에 접속을 한다고 보는 거죠.
음, 음, 음.
접속을 해서 정보를 읽어옵니다.
오.
그래서 과거의 정보는 더욱더 선명하게 잘 읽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미래의 정보는 어렴풋하게 읽어온다고 보는 거죠.
아.
그 정보를 읽어오는 존재가 얘기를 해준다고 표현도 하고, 그 정보를 읽어오는 존재가 비전 혹은 그림의 형태로 보여준다고 다도, 그거는 이제 이 무속인들마다 정보를 읽어오는 방식이 조금씩 다른 거죠.
네. 음.
그렇지만 어쨌든 요지는 남의 마음 혹은 남의 무의식 혹은 그 존재의 과거의 정보가 축적돼 있던 이 존재의 차원에 이 사람의 마음이 어쨌든 이렇게 접속을 해서 그 정보를 이렇게 가져온다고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이제 이 물질적인 것 이면에 혹은 이제 개인의 표면적인 의식 이면에 다른 층이나 측면이 있다고 하거든요.
아하.
갑자기 연세 드신 친척분이나 부모님이나 이렇게 꿈이 갑자기 나타나면 제가 다음날 꼭 뭘 합니까?
음.
전화를 해보잖아요. 그래가지고 뜻밖의 놀랍게도 신변에 큰 변화 같은 걸 이렇게 맞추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이게 이제 사실은 물질적인 차원의 정보 전달이 아닌 인간의 마음과 마음이 어떤 식으로든 오버래핑이 돼서 이 사이에 정보들이 오고 간다.
음. 음. 음.
이게 이제 프로이드가 말하는 텔레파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표적인 게 태몽이잖아요.
네.
태몽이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미래에 일어날 일인 거죠. 그거를 태몽을 꾸거든요.
어.
근데 태몽은 우리나라처럼 이게 태몽을 많이 전면적으로 받아들이는 나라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모계 쪽으로 해고 태몽을 대신 꿔주잖아요.
음.
근데 대신 꿔준다는 얘기가 시어머니가 혹은 친정어머니가 꿈을 꾸고 나서 딸이나 며느리한테 이게 태몽 같은데 병원에 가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임신 여부, 회임 여부를 알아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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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거죠. 성경의 예언자들이 대표적인 거잖아요. 계시록을 포함해가지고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미래에 관한 정보를 보이지 않는 차원으로부터 읽어와서 그거를 못 보는 사람들한테 전해주는 거니까.
음. 음.
그런 얘기가 종교의 영역에서는 계속 있어 왔던 거고, 샤먼들도 무속인들도 그다음에 심지어 이제 우리 보통 사람들 중에서도 직관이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신기가 있다고도 표현하잖아요.
네. 음, 또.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걸 느끼는 거죠.
음.